이렇게 가서 여기를 통과해라 이런 것 같은데. 뱀을 밟고 눈 밟고 꽃을 밟으면 되잖아. 뱀, 눈, 꽃이잖아. 근데 왜 떨어지지? 뱀, 눈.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사자. 이쪽이 맞는데 그러면? 뱀하고 눈, 꽃, 십자가, 사자, 꽃, 뱀, 뱀, 눈, 꽃을 보고 그 다음에 십자가. 아니면 뱀을 한 다음에 눈을 세 번 밟고 꽃을 가야 되나? 뱀을 밟고 눈을 세 번 밟고 그 다음에 꽃을 한 번 밟고. 그치? 이거지, 이거지. 인정? 그 다음에 십자가 두 번 밟고, 십자가 두 번 밟는데 그 이후에가 문제야. 두 번 밟고 사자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사자가, 사자 다음에 꽃 두 개 뱀. 얘를 밟고, 네, 사자 네 번 밟고 이렇게 하고 꽃 두 번 뱀. 아, 저기 있다. 꽃, 꽃, 뱀, 뱀. 인정? 요, 이거지. 어? 너무 쉽네 게임이. <clears throat> 야, 여기 잠깐만. 이 문은 원래 닫혀있는 건가? 아, 여기 있네. 어? 뭐야?